안녕하세요. 즐거운 주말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오래간만에 출연하네요.
자, 이게 뭔지 보이시죠? 멕시코 말로는 랑구스타. 아, 랑구스타가.
랭구스타. 랭구스타.
한국에서 랍스타라고 하죠, 이거. 요거.
가지 아니야 이거?
요거. 어마어마하죠, 이거. 팔뚝보다 굵고. 그 다음에 이거 무슨 게지? 이게 뭐라고? 영덕 대게. 이 영덕 대게입니다. 이거 영덕 대게.
<laughs>
영덕 대게. 한국에서는 영덕 대게라. <laughs> 기가 막혀요. 오늘 샘스클럽 가서 영덕 대게하고 랍스타하고 장을 봐왔습니다. 요 두 마리가 70불이에요. 70불. 요게 내가 박스를 보여드릴게. 요거 한 박스가 얼마? 70불.
66불.
66불, 66불. 오징어가 8불. 이렇게 장을 봐왔어요. 점심에 먹으려고 우리 건책임하고. <laughs> 잔이 어디 갔어? 간만에 맛있게 한번 먹어볼랍니다. 예. 기대됩니다. 요거 아주 맛있게 조금만 먹어볼게요. 더 삶아야 되나? 더 삶아야 돼.
<laughs>
아무튼 두 개 줍니다. 기대됩니다. 이거. 이건 더 삶아야 돼.
오징어도 해.
어찌됐든
오징어도 먹고 싶다니까 나 초코창에.
이렇게 오늘은 또 맛있게 한번 또, 예, 차려봤어요. 예. 자, 그래서 어제가 우리 저기요, 간주날이에요. 간주날. 연말로 말하면 월급날. 그래서 월급도 탔고 한 달 동안 또 고생했잖아. 그래서 사다 먹는 겁니다. 자주 있는 일은 아니야 이거. 월급 타고 이럴 때만 우리가 한 번씩 먹지. 빨간 딱지 참이슬. 아주. 요것도 요거 8불 가게집에서. 아유, 너무 비싸.
아, 세금 붙어서 8불이야?
세금 붙어서.
이건 20도짜리구나.
아무튼 기대됩니다. 이런 것들이. 아우씨.
오징어도 살짝 데쳐. 나 오징어 먹고 싶어서.
맛이 왜 이러지?
아, 이 아저씨가 안 하고 보니까 잭 다니엘을 또 사달라고 먹어보라 가지고 넘어가는 게 내가 먹던 거랑 <laughs> 틀린데?
이거 오징어 삶으면
응? 끓는 물에만 살짝 데치면 되잖아. 얼린 거야? 냉동이야? 냉동 아니지?
냉동이요.
아, 안 먹으면 놔두고 내가 먹을게. 집에 가서.
자는데 뜨뜻한 물에다 그냥 살짝 넣어도 돼.
튀겨 먹든지 뭐.
됐어. 됐어.
같이 먹으려고 술을 저기 했는데 이 아저씨가 이걸 안 드신답니다.
자.
따르다 보니까 내가 이거 다 먹게 생겼네요. 두 글라스를.
아, 씨, 소주잔이 우리 있었는데 다 없어졌어.
두 개인가 세 개 있잖아 여기.
없어.
어디 치워놨구만 또.
<laughs> 자, 그럼 한잔 해볼랍니다.
아이, 소주잔이 아니다 이거. 아이, 맛이 안 난다.
아휴, 이거 좀 따봐. 아.
아유, 진짜. 뭐 묻었는데 기름. 저.
줘봐, 줘봐.
뭐 묻어가지고 미끌미끌해. 저거 보자 저거. 그거 말고 저거 봤어? 서랍 형도 없어 이제. <laughs>
자, 건배. 건배. 낮술 지깁니다. 낮술 지게. 예.
우리 사장님이 나는 계속 먹기만 한다는데. <laughs>
아무튼요. 요래 삽니다. 미국 생활. 여기 미국은 오늘 토요일 1시 반입니다.
아이씨.
회사 잠깐 나갔다가 10시 회사 나가서 일 좀 보고 어버런이라는 데 가서 이거 사왔어요. 내가 영상을 잠시 껐다가 이따 맛있는 거 먹을 때 다시 한번 틀을게요.
맛있는 게 있어. 아까 새우 그거 가지?
그렇지.
<laughs>